여기는 인천국제공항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를 가는데 여자친구랑 같이 가요. 지금 늦었어요. 빨리 가볼게요. 일단. 빨리 가래? 빨리 뛰어가래? 아, 일단 빨리 뛰어가자 그러면. 비행기 탈 때가 제일 설레더라. 아, 잠깐만, 탑승권 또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 탑승권 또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손이 없어서. <laughs> 어? 탑승권만 있으면 되나? 여권은 필요 없는 거야 지금? 감사합니다. 오, 좋다잉. Welcome to 후쿠오카. 우리에겐 첫 번째 고민이 있어. 둘 다 일본어 제대로 못하지 않아?
응.
<laughs> 근데 괜찮지 않을까? 어떻게든 되겠지. 가자 가자 가자. 뭐 필요한가?
아, 이거 QR 캡처야.
아, 맞다. QR 그거 들어가야 돼. 따뜻한데? 제주도 날씨 같은데 약간? 이게 시내로 나가야 되는 건가? 왠지 느낌상 그렇긴 한데.
맞네. 아무것도 없네.
공항에서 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사무라이다, 사무라이. 이게 레스토랑이야? 신기하다. 우리나라 푸드코트랑은 좀 다르게 생겼네. 카레라이스. 저기는 과일. 저기는 인스턴트 국수. 뭐 먹을까? 맛있는 냄새. 국수? 아, 가게가 이쪽 안에 있어? 뭐래? 아, 지금 바깥에. 넌 2번이잖아, 어차피.
응.
너 2번?
응.
고래, 고래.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무데나 앉으라는 소리 같은데? 야호. 아, 더워.
근데 땀 뻘뻘 흘리겠다.
여기 물이 <laughs> 우리나라 정수기처럼 안 나오고 촥 하면서 나오는데?
근데 이 계란은 너 거지?
야, 맞아. 아싸, 내꺼. <laughs> 야, 신기하다. 짠. 이거를 이렇게 싹. 기가 막히다. 미역 우동이야, 근데? 이거 어디로 뜯는 거야? 뜯는 데가 없어. 그냥 하면 뜯어져.
맞네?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오, 약간 휴지?
찢어져, 찢어져.
오, 휴지와 물티슈의 중간인데?
맛있겠다.
이야, 이거 섞어야겠지? <gasps> 우와, 주황색 봐.
완전 맑아. 와, 미쳤다. 먹어봐. 맛있어.
어우, 짭짤하다.
응. 생긴 건 되게 맑게 생겼어.
좋네. 응. 약간 미역국 같이 생겼네.
응. 음.
그냥 일반 카레 맛이네. 음. 우리나라 음식점들이 생각보다
응. 응.
재현을 잘하는구나. 먹어볼래?
응. 이게 더 맛있지?
뭐가?
우와.
이 우동이 더 맛있다고? 근데 여기가 약간 그거 아닐까?
응.
현지에서는 여기 뭐 김밥천국 같은 그런 느낌 아니야?
응.
맛있는 데가 따로 있겠지. 확실히 우동을 우동의 본고장답게 쫄깃쫄깃하네.
응. 숫자인데 생각보다 많아, 카레.
음,
그냥 카레 한 그릇 있네?
나 좀 먹어 없애줘야겠네.
응.
어, 뜨거워.
맛있어.
뭐야 이거?
모르겠어.
뭐 후리가케 같은 거 아닐까?
그게 뭐야?
그 우리 어렸을 때 밥에다 뿌려 먹는 거.
음. 아, 밥이랑 야채랑.
아, 먹어볼래? 응, 그런 거, 그런 거. 어때요?
음.
맛있어?
매워.
너 매운 거 좋아하잖아.
응.
나도 먹어볼래.
먹어봐. 많이 뿌려.
음, 확실히 가미가 되네.
응.
네. 아, 하지만 어림도 없지. 한국인들에게는 이런 건 매운 것도 아니지.
응. 헐, 스몰이 있어.
응?
스몰이 있네.
스무디? 아, 스몰.
아이스 커피 스몰.
아이스 커피 스몰?
응.
아, 이거?
응.
뭐가 다른 거야?
이건 드립커피고 이건 아메리카노.
아, 나도 똑같은 걸로.
넌 미디움 먹어야 되지 않을까?
오, 오, 오. 신기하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시네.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너가 좋아하는 맛이야?
시다기보단 쓴데?
신 거 아니야, 이거?
첫 맛은 쓴데 끝맛은 써.
어?
첫 맛은 신데 끝맛은 써.
그래? 첫 맛이 시잖아, 원래. 그래서 너 싫어할 거라 생각했는데. 너 쓴맛 좋아하잖아.
결국에 쓴 게 좋아. 여기 와서 일본말 할 거 있으면은 일본어 할 거 있으면은 나한테 다 시켜. 나 한 500마디 하고 갈 거야.
어느 창구인지가 안 나왔는데?
아, 창구를 확인해야 돼? 근데 너 그거 산큐패스 그거 제대로 됐어?
아, 맞다. 일단 버스 티켓 보니까 그 1층에 버스 티켓 거기가 있거든?
응.
고속버스 타는 그쪽에.
응.
거기서 그거 예약한 거랑 산큐패스를 이거 보여주면 된대. 그럼 티켓을 준대. 한국 노래 나오네.
여기 뭐 음악 트는 사람이 한국 좋아하나 봐. 지금쯤 가서 좀 이것저것 하고 대기하면 딱 될 것 같은데. 시간 남아도 한 10분 남겠지. 가자.
36円のお返したレシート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오늘은 후쿠오카 공항에서 유후인 벳푸 기타하마까지 시간가 3시 42분 출발.
예, 벳푸, 벳푸.
예.
네, 돌아오는가 내일 벳푸 칸나 버스터미널에서 텐진 버스센터까지.
예. 텐진.
네, 12시 47분 출발. 네, 잠시만요.
맞어.
여기에서 오른쪽, 네, 밖에 나가서 2번 정류장가 벳푸 2번, 네.
2번 정류장. 아,
네, 시간가 3시 42분 출발, 좌석가 2C, 2D 주세요.
아,
네, 돌아오는가 내일 벳푸 칸나 버스터미널 2번 정류장에서 텐진 고속 버스터미널 12시 47분 출발.
아, 아,
네. 네, 여기 디지털 산큐 파스는 これがタイマースタートボタン。ね。で、これ、緊張するか。
아, 오케이.
ね、スタートされて、タイ マーと여기 좌석표 같이 운전기사 주세요ね。
아, 지금 말고. 아, 아, では、明日はすぐにバスに乗ってもいいのですか？
はい。うん、いいですけど、タイマースタートして、같이ね、돌아오는チケット같이 주세요ね。うん。
ああ、ありがとう。
はい。もうチェックインは OK。大丈夫です。はい、日本語上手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내일은 안 들러도 된다는 것 같은데? 어, 2번. 2번 승강장. 2번 승강장. 이게 지금 긴장을 놓치면 안 되겠네. 오!
응?
어, 자판기다.
자판기.
먹을 거야?
나 일단 이거 정리 좀 하고.
아, 커피 다 마셨구나.
너 뭐 마실 거야?
난 있어.
아까 우리가 먹었던 게 이 코스타 거기잖아.
아, 맞네.
어. 이런 거 먹어보고 싶은데.
복숭아물?
뭐 음료수 말고
복숭아물.
나눠 먹을래?
아, 그래.
너 뭐 마실 거야? 아니 뭐 마실 거래? 뭐 마시고 싶어?
나?
몇 시야?
복숭아물 마셔볼래?
30분? 그래? 이게 근데 생긴 걸 모르니까 하나하나 다 확인해야 돼. 5엔,
아,
10엔. 다 10엔인데?
나중에 먹을까?
나중에 먹자. 아우, 불편해. <laughs> 여기 2번 승강장 맞나 근데? 아, 저기 있다. 와, 여기 승무원이라 안내원? 후쿠오카 공항에 도착했고 이제 저희는 벳푸로 갑니다. 온천의 마을 벳푸. 오. 아, 이거 2% 맛인데? 2% 맛나. 2%인데 약간 제로 2% 그런 느낌이야. 먹어봐. 어때?
약간 복숭아 그 맛이 더 난다. 왜?
넌 리뷰하면 안 되겠다.
왜? 야, <laughs> 왜 그런 말을 왜? 그러니까 그거 다시 설명해 볼게.
<laughs>
<laughs> 그 복숭아 과즙 그 맛이 2%랑 차원이 다르게
네.
<laughs> 생생하게. 아, 저거 처음 봐.
여기야?
응.
車道に入ります。シートベルトの着用をお願いいたします。
진짜 큰데? 카메라에 다 안 담겨. 이거 되게 친절하시다. 아무 데나 넣으면 되나?
아니, 아니, 요거 키 있는데.
아.
여기 넣자. 27, 34. 우와.
아, 패스포트 여권 아니야?
응, 맞아.
Passport.
And all passport, please.
아, all.
日本語と英語どちらがよろしいですか？ Japanese or English?
아, English.
English. And today's your reservation is for one night.
아, one night, right.
And two people.
Two people.
Two people, and not including meal, not dinner, not breakfast.
아,
Okay. May I copy your passport? Copy.
커피?
Copy, copy.
Yes.
Copy your passport. Yes.
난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얘기하는 줄.
Okay, so I will explain this hotel. Okay. And there are public onsen and private onsen on the 13th floor.
Yes.
Okay. And opening hour is 3 p.m. to 10 a.m. Tomorrow 10 a.m. Okay. Please bring your own towel from your room.
Yes.
Okay. And when men enter the public onsen, you should touch your room key. You should touch your room key. And women, please fill in password when you enter the public onsen.
Yes.
Okay. And this is private onsen information.
You remember this?
Yes.
Okay. The opening hour is same.
Yes.
And first come, first serve. Okay, now you can make a reservation.
Okay.
Okay. And 45 minutes limited, please.
Yes.
Okay. And you can check the availability of private onsen on the TV in your room or on the board on the 13th floor. Okay.
Yes.
And you can take free ramen service. Free. And opening hour is 10 p.m. to 11 p.m. The 1 hour.
Yeah.
And okay. The place is over there. First floor restaurant, right side. Right side restaurant.
오,
Yes. Okay, that's all.
ありがとうご ざいます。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영어를 되게 잘하시는데?
you. 10시에서 11시까지?
어?
10시에서 11시까지잖아. 라면.
1시간 동안?
어, 라면이.
그러면 가야겠네.
그니까. 빨리 가야겠네.
<laughs> 어.
그럼 짐을 풀고 13층 한번 가볼까? 음. 냄새 난다.
약간 빨래 덜 마른 냄새 나는데? 여기 컨셉이 되게 신기하다 여기.
오른쪽, 오른쪽.
들어가자.
예.
근데 이게 그럼 둘이 따로따로 쓰라고 카드 키를 두 개 준 건가?
응.
뭐야 여기?
여기야?
화장실인 것 같은데? 오, 샤워실.
응?
샤워실이야.
오, 오, 진짜다.
응.
근데 되게 작네. 신기하다.
그냥 온천이 있는데 굳이.
그렇긴 해.
여긴 또 변기야.
어디?
오,
우와.
여기가 방이야?
오, 일본 감성 야무지다.
우와.
이야, 싼데?
이야. 싸다고?
아니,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대온천에다가 야식 라면도 있지.
응. 응.
게다가 이런 컨셉의 방이면 엄청 비쌀 것 같은데?
괜찮다.
어, 되게 좋다. 그러면 우리 일단 온천을 한번 가봐야 되나?
응. 이건가 봐.
이게 그러니까 빨간불이 떠져 있는 게 그거라는 건가? 빨간불이 떠져 있는 게 사용 중이라는 것 같은데?
어.
그치?
어, 근데 그럼 되게 많네, 지금? 세 개나 있네?
지금은 많겠지. 지금 다들 밥 먹을 시간이잖아. 지금 6시 아니야?
그니까.
어. 이따가가 어려울 것 같은데?
응.
이게 종류별로 있네.
어디?
다 종류별이잖아, 이거 봐봐. 이거.
칸나와 묘반이 실내 온천.
칸나와
나머지가 야외 온천이래.
웜에 신기하다잉. 싹 다 돌아보고 싶네.
그니까. 하나 남았어, 지금.
그래도 밥은 먹고 해. 들어가야지. 솔직히 나도 지금 들어가고 싶긴 해. 근데 지금 준비가 아예 안 됐잖아.
응.
마사지 체어. 아, 너무 좋다.
와. 뭐 나와가지고 여기가 안 돼 있는 거야.
열어봐도 되는 거야?
근데 예약 불가래.
뭐가? 아, 그냥 들어가는 거구나.
오, 선착순.
우와. 와, 뭐야?
아, close 누르면 외부 램프가 점등된대.
와, 씨, 뭐야? 오, 신기하다. 이게 물기가 있어서 들어가진 못하겠다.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사람들이 다 둘러보고 나서 여기가 제일 별로라서 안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런가?
다른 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느낌상?
응.
야, 씨, 대박이다. 여기 일회용품 그것도 있어.
응. 응. 맞아. 여기가 하마와키인가 봐.
하마와키?
응. 뭔가 이 글자가 이거인 것 같지 않아?
그런 거 같네.
맞지? 하마와키. 얘도 야외 온천인데?
야외 온천 한번 가보고 싶긴 하다. 상당히 추울 수도 있겠는데?
좋다.
여보세요?
나 신발장 키를 안 가지고 나왔어.
<laughs> 잠시만 기다려봐. 나 나갈게.
응.
응.
저희는 대여 온천이 가능한 호텔로 왔습니다. 온천이 대여 가능하다고 해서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왔는데 나가서 일단 밥 좀 먹고 이따가 대여 온천 갈 생각이에요. 이거 바람막이 안 입고 왔으면 좀 추웠을 것 같은데?
고기 냄새나.
그러니까. 아, 확실히 그 유튜브에서만 보던 일본 거리가 눈에 보이니까 좀 신기하긴 하다.
음.
야, 이런 거 이런 좀 아기자기한 감성.
이게 아기자기야?
응.
<laughs> 어딜 봐서?
우리나라 다마스들은 좀 소박하게 생겼다.
너무 프레임 씌우는 거 아니야?
응? 아, 저는 문화 사대주의라서 항상 외국산을 좀 copycat을 해야 되지 않나.
어, 나 좀 잘 찍는 것 같아.
진짜?
응. <laughs> 이렇게 봤는데 나중에 볼품 없는 거 아니야?
최고네. 그거는 이제 인물이 문제인 거지.
어? 그럴 수도.
응.
<laughs> 받아들이는 거. <laughs> 재미없어.
응.
여기야? 아닌데.
아니, 아니. 여긴 가게 같은데?
응. 술 파나 봐.
와, 술 한 번 사가야 되는데.
사케.
그래, 사케.
나 그거 먹어보고 싶어.
뭐, <laughs> 하종이 형님이 그냥 항상 그냥 노래 부르던데 다 나도 그거 먹어봤는데 맛있긴 하더라.
닷사이. <laughs> 어어어. 그래서 나 진짜 궁금해. 진짜?
응,
아니 근데 내 친구가 고구마 사와 있잖아. 고구마 소주. 아 고구마 소주.
응, 응.
그거 꼭 먹어야 된대. 맛있다는데?
아,
약간 소주 맛이랑 다르대.
난 그런 거 안 믿어.
진짜?
그런 얘기하는 애들은 뭐든지 그냥 먹자마자 그냥 어 미쳤다, 어 미쳤다 이런 사람들이야.
에이.
아, 먹어보면 되지 뭐.
그치 그치.
일본은 약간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 정사각형, 직사각형, 아니면 뭐 좀 이렇게 다 깔끔한 거, 동그랗고, 뭐 동그랄 거면 완전히 동그랗고,
음, 음, 음.
뭐 이렇게 지을 거면은 약간 딱 직선으로 이렇게 싹 싹 뭐 이렇게 하는
근데 일본 오늘 처음 왔잖아.
그냥 그런 느낌이라고요. 자꾸 태클 거시나요? 왜 그러시는 거죠? 여기야. 여기 라면 가게.
차가 막, 어머 미안해.
어어어.
너무 쌩쌩 오는데? 가자.
여기인가?
여기야? 살아?
여기가 아닌가? 와규 판다. 또 맛있겠는데 여기도?
맛있겠긴 여기 아니야? 어, 찾아봤는데 어디야?
내가 잘못 왔나? 하세가와.
좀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3분? 더 가야 되는데.
여기잖아. 아, 오른쪽인가? 여긴가? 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응.
여긴가? 이 건물 맞는데?
맞다고?
응.
보자. 메뉴를 봐보자. 줘봐봐.
뭐?
너 그거 찾아본 거.
이 안에 들어가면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도 아닌 것 같아. 여기는 근데 이게 고기 구이 이런 거 파는 건 것 같아. 아니면 닫았나?
닫은 거 같아. 여긴 거 같아.
여기라고?
응.
아직 영업 중으로 떴었는데?
응.
그러면 한 바퀴 도는 건데?
그니까.
그냥 저기 갈래?
저기?
이거 번역해서 한번 봐보자.
응.
맛있는 거 같으면 가보고, 아니면 딴 데 가.
38,000원이야.
예?
봐봐. 5,500원.
어, 많이 비싸네? 아, 여기 써져 있네.
응. 맞다.
딱 안 땡기기도 하고 사실.
그러니까.
딴 데 갈래?
응.
아, 여기가 왜 닫았지 근데?
그럴 수 있지.
이치라카. 야끼니쿠 전문 식당 있다. 리뷰 직원이 맛있고 음식이 착해요.
직원이 어떻게 맛있지?
영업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지금 연대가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응. 아니면 그냥 여기서 호텔로 돌아가다가 보이는 가게 들어갈래? <laughs> 그냥?
그건 무슨 그냥 발길 그냥 다른 데로 가자.
그니까.
딱 이렇게 되면은 유튜버 각도야. 이렇게 되면 유튜버 각도야. <laughs> 그 어렸을 적에 만화에서 보던 그런 집들이 눈앞에 있네. 여기는 횟집 같은데? 이자카야 뭐 그런 데 같은데? 할로윈이라고 호박 파놨네.
사람이 너무 많아. 앉아있는 사람
앉아있는 사람 있는데? 어, 있어. 근데 여기는 뭐야?
비밀. 어? 꼬치구이 전문식. 어? 여기 사람 많다.
어디 가고 싶어? 어디 가고 싶어?
간단하게 꼬치 맥주.
응. 들어가자. 일단 들어가자. 들어가서 한번 보자. 잠깐만, 근데 <laughs> 번역기 돌려야 되잖아.